자, 오 번에 일 번입니다. 지 정령은 매월 말일에 급여를 지급하고 있다. 말일에 월급 주네요. 다음 자료를 참고하여 사원 등록을 수정하고 수당 등록 또한 등록 및 수정한다. 생산직 사원 박나래, 어, 이거 생산직은 잘 안 나오던데 생산직 사원이 나왔네요. 어, 사원코드 일월 급여 자료를 입력하시오. 이렇게 됐어요. 아무튼 요거 수당 공제 등록하고 나서 급여 자료 입력하면 됩니다. 일단 한번 보겠어요. 일월 기본급 어, 급여네요. 기본급, 자가운전 보조금, 식대 이런 거 있네요. 참고를 잘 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 자가운전 보조금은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다. 그러니까 요것은 비과세가 되네요. 자, 비과세는 빨간색으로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워버리겠습니다. 지워버리고. 두 번째, 식사는 구내 식당에서 무상으로 직원들에게 제공함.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요거 오해하시기 쉽습니다. 식대는 과세가 됩니다. 식대는 과세요. 한번 볼게요. 자, 비과세하는 근로소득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자, 식사 또는 월 십만 원 이하의 식대는 원칙적으로 비과세입니다. 그런데 식사를 주지 않고 돈으로만 줄 때는 비과세가 맞지만 식사를 주면서 돈 줄 때는 이 돈은 과세가 된다 그랬어요. 따라 지금은 식사는 구내식당에서 무상으로 직원들에게 제공함, 밥을 주고 있습니다. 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 식대는 과세가 됩니다. 그리고 이건 넘어가고, 설수당은 회사가 명절수당에 지급한 수당이, 아, 설수당 명절에 주는 겁니다. 일시적이 되겠네요. 자, 여러분 과세가 되겠죠. 여기에 비과세하는 항목에 설수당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과세가 됩니다. 다음, 사용하는 수당 외의 항목은 구로 체크할 것. 그러니까 어, 수당 등록할 때 안 쓰는 수당들은 다들 구로해서 사용하지 말란 말입니다. 말란 말이고 됐고, 야간 근로수당은 야간 근무 시 지급한 수당입니다. 박나래 씨는 직전연도 총급여는 어, 이백오십만 원이고 월 정액급여는 이천칠백오십만 원이고 월 정액급여는 백사십만 원이에요. 자, 야간 근로수당 한번 보겠습니다. 야간 근로수당은 요거, 요거 있네요. 여기에 과세인지 비과세인지 봐야 되는데, 자, 이거 보십시오. 어, 월 정액급여 얼마? 백사십만 원 이하로서, 즉 여러분 백사, 어, 백오십만 원 이하로서 요거는 해당이 됩니다. 조건 하나만 주겠고, 두 번째, 직전 과세 기간의 총급여액이 얼마? 이천오백만 원 이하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뭐 총급여가 이천칠백오십만 원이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야간 근로수당도 뭐가 된다? 과세가 됩니다.
다음 사 대 보험 및 소득, 어, 소득세 원천징수 세액 공제 항목은 무시할 것. 아, 그러니까 아, 사 대 보험에 관련된 거는 무시해라, 입력하지 말란 말입니다. 정기적 성격 수당은 식대만 하나. 그리고 나머지 것들 수당을 공제할 때 등록할 때는 다 뭐로 해란 말입니까? 뭐 부정기로 해라 이런 말입니다. 왜 정기, 부정기 이런 거 있었잖아요. 자, 요것도 한번 신경 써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하겠어요. 급여 자료 입력입니다. 몇 월달? 일월달. 그리고 급여 지급일은 일월 삼십일일. 자, 원천징수입니다. 원천징수 눌러주시고, 자, 여기 보면 급여 자료 입력이라고 있습니다. 눌러주시고, 자, 몇 월? 공일월. 급여 지급일은 언제인가요? 한번 볼까요? 삼십일일이네요. 그러니까 일월 삼십일일 됐고, 자, 박나래니까 요놈입니다. 박나래 됐고, 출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수당공제죠. 수당공제가 제일 중요합니다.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어, 비과세 항목 입력 화면 표시 여부 있죠. 요거 체크해 주시고, 그러면 파란색이, 비과세는 파란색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나타나게 되고, 다음 두 번째입니다. 여기 한번 보겠어요. 지금 파란색이 몇 개 나타나야 되나요? 하나 나타나야 됩니다. 맞죠? 자, 기본급부터 과세입니다. 기본급 과세며 사용합니다. 여러 바꿔야 됩니다. 맞고, 맞으니까 됐고, 다음 상여는 없죠. 없으니까 뭘로 한다? 어, 요 놈은 부로 하면 됩니다. 요 별 문제 없고, 세 번째 식대입니다. 식대 사용하네요. 식대 사용, 어, 요 월차 수당은 안 쓰죠. 안 쓰는 것은 무엇을 한다? 요거 사용 여부를 부로 해란 말입니다. 문제에서 부로 해라고 지시사항이 나온 것은 반드시 부로 하셔야 됩니다. 다음 식대 쓰죠. 식대 씁니다. 자, 식대 쓰는데, 어, 식대는 우리, 어, 밥을 주기 때문에 과세였죠. 그러면 요거, 어, 식대는 비과세 됐습니다. 과세, 비과세를 과세로 바꿀 수 있는 길은 없어요. 그래서 요것을 부로하고 식대는 등록해서 쓰겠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식대는 과세, 비과세는 바꿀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부로해서 쓰겠습니다. 다음 자가운전 보조금이네요. 자가운전 보조금은 비과세 맞았죠. 자가운전 보조금 비과세 맞고 사용합니다. 예, 맞습니다. 자, 다음 야간근로수당, 야간근로수당 과세입니다. 자, 요놈도 마찬가지예요. 야간근로수당은 과세, 비과세, 이 과세로 바꿔야 됩니다. 그런데 야간근로수당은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 놓친 게 지금 있는데요. 자, 이 어, 누구였습니까? 생산직 사원 박나래 있죠. 박나래 씨는 뭐? 생산직 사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생산직으로 바꾸어줘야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빠져놓겠습니다. 확인, 확인해서. 자, 이게 보면 박나래 씨가, 아, 박나래 씨가 있고요. 자, 요거 이에스씨에서 한번 빠져나와 주세요. 수당공제 이전에. 자, 어디냐면, 어, 여기 보시면 사원 등록이 있습니다. 사원 등록 한번 눌러주세요.
사원 등록 눌러주시고 박나래입니다. 박나래요. 자, 박나래 씨는 뭐가 된다? 생산직 여부 있죠. 요거 한번 봅니다. 부여. 지금은 무엇이 된다? 어, 생산직 사원 돼 있으니까 여가 되겠네요. 여. 바로 돼 있네요. 그리고 어, 야간 근로과세. 여러분 뭐가 돼요? 야간, 야간 근로 비과세 있죠. 여러분 안 됩니다. 요거 무슨 말인가 이해가 되나요? 다시 한번 더. 자, 요 사람의 어, 생산직 사원 박나래가 있습니다. 야간 근로수당입니다. 야간 근로수당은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 사람은 생산직 사원이면서 야간 근로수당이 뭐다? 과세가 됩니다. 과세가 돼요. 자, 요거 보니까 생산직 사원 여, 여부, 여 맞습니다. 다음, 어, 야간 근로, 어, 야간 근로 비과세, 요거 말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야간 근로수당이 뭐? 과세였습니다. 그러니까 야간 근로 비과세 이다는 여, 아니다는 부, 이렇게 부로 바꾸어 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가 이해가 되시나요? 물론 뭐 요거 입력해도 되죠. 직전 연도 이천칠백오십만 원, 이칠오공불 이렇게 어, 이칠오공공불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해놓고 빠져놓습니다. 다시 가요. 조금 전에 했던 거 조금 어, 복잡하네요. 급여 자료 입력 다시 갑니다. 공일월부터 삼십일일까지. 자, 박나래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수당공제 계속 등록해요. 자, 다음. 자, 우리가 어디까지 됐나요? 어, 야간근로수당 어, 요거죠. 자, 요렇게 우리가 어, 야간근로수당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비과세로 돼 있잖아요. 비과세로 돼 있는데 우리가 앞에서 이 과세 여부를 뭐로 했다? 어, 비과세 여부를 부로 해버렸잖아요. 입력하면 이게 이제 과세로 바뀝니다. 자, 됐고. 자, 다음 우리가 등록해야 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확인 한번 해볼까요? 몇 개가 돼 있는가? 자, 지금 보니까 야간근로수당이 어떻게 돼요? 색깔이 안 파랗게 바뀌었죠? 왜? 야간근로수당을 우리가 아, 비과세 여부를 열을 뭐로 바꿨다? 부로 바꿨죠? 그러니까 아, 이렇게 뭐 자가운전 보조금하고 이렇게 어, 파랗게 돼 있는데 자가운전 보조금은 나중에 파랗게 된 거 어, 과세가 될 거고 비과세가 될 거고 이거는 과세가 될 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됐어요. 하나 빠졌습니다. 뭐가 빠졌는지 한번 봐요. 자, 어, 설수당 빠졌네요. 설수당 등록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리셔서 찍고, 자, 설수당은 과세입니다. 그대로 치면 돼요. 설수당, 설수당. 됐고, 됐고. 자, 정기 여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정기, 부정기. 자, 정기적 성격의 수당은 식대만 해당됨. 그러니까 나머지는 뭐, 어, 부정기가 된단 말이죠. 여러분, 부정기, 부정기. 그리고 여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엔터.
나머지는 신경 쓰지 말해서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자, 확인. 자, 돈을 입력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급여 일뿔뿔입니다. 일뿔뿔. 직책수당 없었죠? 요것도 있네요. 요거 다시 지우면 됩니다. 수당 공제에서 직책수당이 구로 바꿔주면 됩니다. 구로 바꾸고 확인. 이렇게 혹시 누락이 됐다든지 이러면 하나씩 하면 돼요. 자가운전 보조금이 있습니다. 얼마? 이백불. 야간근로수당이 얼마? 어, 백오 불, 백오 불. 설수당이, 설수당이 얼마? 사십만 원. 사백불. 하나 빠졌네요. 뭐가 빠졌나요? 십 대가 또 빠져있네요. 어, 왔다 갔다 하면서 약간 혼돈이 있었습니다. 입력하면 됩니다. 수당공제. 밑으로 내리고, 자, 식대는 밥을 줬기 때문에 바, 과세가 됩니다. 식대는 식대입니다. 식대, 엔터. 그리고 어, 문제에서 뭐만 전기라 그랬어요? 어, 식대만, 식대는 전기라 그랬죠. 그러니까 전기, 요, 이렇게 항목에 맞추어서 확인. 그리고 식대가 있네요. 식대가 얼마? 어, 십만 원, 백불 이렇게 입력하면 됩니다. 돈 다 맞췄고 나머지는 필요 없습니다. 자, 우리가 그래도 확인은 한번 해봐야 됩니다. 어떤 것을 확인해 봐야 되는가 하면, 자, 여기 보니까 우리가 입력한 것 중에서 문제 볼까요? 비과세 총금액은 얼마입니까? 자가운전보조금 이십만 원만 비과세가 되고 나머지는 다 과세입니다. 자, 이 답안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답안지를 봤더니 뭐 비과세 금액은 총 얼마다? 이십만 원. 즉 다시 말해서 자가운전보조금은 뭘로 됐다? 비과세로 처리됐고, 이거 야간근로수당은 수당은 체크는 파란색으로 되어 있지만, 체크는 파란색으로 되어 있지만, 어, 우리 양나래 씨, 박나래 씨, 이, 이분은 우리가 사원, 어, 사원 등록에서, 어, 생산직으로 바꿨고, 그리고 야간근로수당을 비과세로, 어, 비과세를 과세로 바꾸어 버렸기 때문에 색깔은 이렇게 나왔지만, 색깔은 이렇게 나왔지만 이십오만 원은 과세 금액으로 넘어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백만 원에, 그리고 백십오만 원, 백오십오만 원, 백육십오만 원, 과세 금액이 백육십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컴퓨터가 알아서 백육십오만 원 넘겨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어, 사원 등록 메뉴에서, 자, 사원 등록 메뉴에서, 사원 등록 메뉴에서 이렇게 바꾸어주는 게 박나래 씨 거, 어떤 거, 박나래 씨의 요거 생산직 여부와 야간과세, 야간 근로 비과세 여부, 이거 바꿔주는 게 뭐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아무튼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하시고, 두 번째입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점수가 오 점이네요. 오 점이니까 만약에 요 야간 근로수당에서 무엇이 잘못을 했다, 내가 틀렸다면 아마 제 생각에는 항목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각각 일 점씩 아마 채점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많이 빠지면 이 점 빠지고 아마 보편적인 경우는 오 점 만점에 나머지만 정확했더라면 사 점은 득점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천징수와 관련된 거 물론 잘 하셔야 되는 건 맞습니다. 맞는데 일부분적으로 하나를 모른다고 해서 너무 고민하거나 아, 이럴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 점수도 몇 점 되지도 않습니다. 그게 너무 많은 신경을 쓰고 너무 많은 고민은 하실 필요 없고, 물론 공부하시는 순간에는 하나씩 하나씩 익혀가는 게 맞습니다.